미리 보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띠 운세 준비했습니다.
네, 삼재라도 용띠들 좋습니다. 자, 용띠 이월생들 승천을 하셔야 되겠죠? <laughs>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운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왜 우리가 나라 관록을 먹는다 그러죠? 뭐 이제 관공서 일이라든지 이럴 때 승진 케이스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내년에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음.
근데 용띠 이월생들 아주 좋습니다. 문서라든지 승진수라든지 이런 거에 많이 포커스가 좀 맞춰 있어 보여요, 저는. 그래서 내년에 승진을 원하시는 분들은 승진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업을 위해서 내가 확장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용띠 이월생들은 내년에 하셔도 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문서가 굉장히 강하다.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그래서 근데 금전은 조금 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명예가 상승한다, 이월생들. 그래서 저는 아주 좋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띠들 삼월생들, 음, 삼월생도 아주 좋아요. 근데 이제 용띠 삼월생 같은 사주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보면 내 사업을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내 사업을 하시는 거에서 이제 조금 내가 원하는 거 뭐 입찰을 받으신다든지 어, 내가 투자를 받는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투자를 받을 수 있고요. 만약 입찰을 하시게 되면 입찰을 받는 그게 강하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금전이겠죠. 어, 입찰 같은 거는 받으면 내가 이제 계약권을 따는 거니까 금전하고 원활해서 내년에 입찰이라든지 승진이라든지 이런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용띠 삼월생들은 내년에 문서 쪽으로 저는 좀 좋게 봐요. 그래서 활발하게 움직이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어, 오월생. 아, 오월생들은 명예는 조금 내려가나 어, 금전이 조금 올라가요. 그래서 금전으로 많이 벌 수 있다. 혹시 주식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laughs> 오월생들은 그런 투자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재테크를 하는 거에 조금 이게 끼가 많이 발달이 돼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재테크를 오월생들은 내년에 재테크라든지 뭔가를 투자를 하신다든지 이런 거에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어, 주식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근데 복권은 아니에요. 음, 복권이 된다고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오월생들은 이렇게 금전이 조금 나한테 재물이 축적이 된다. 그래서 아주 좋다. 그래서 오월생 분들은 내년에 재물 운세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많이 움직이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조금 좋게 보는 게 저는 십이월생들, 용띠 십이월생들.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용띠 십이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명예도 있고요. 재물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조금 어, 살아가는데 고롭지는 않아. 이런 분들은. 조금 조상의 덕이 있다고 보셔야 되나? 그래서 이런 분들은 관록을 먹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요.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내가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좋은 곳으로 이렇게 자리 변동도 할 수 있고, 만약에 자리 변동을 염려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어, 용띠 십이월생들은 무조건 자리 변동하세요.
어, 삼재라도 나쁘지 않아요. 내년에 용띠들이 삼재를 하더라도 복삼재예요. 그래서 나쁜 것보단 좋은 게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삼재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시는데 어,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용띠 십이월생들은 만약에 자리 변동을 하시거나 요런 이사하고 자리 변동은 회 직장의 자리 변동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직장 내에서 좋은 소식이 있다. 그 다음에 사업에서 좋은 소식이 있다. 그래서 요런 분들은 십이월생 분들은 과감하게 움직이시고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음, 그래서 용띠 이월생, 삼월생, 오월생, 십이월생들은 어, 내년에 삼재라도 저는 크게 나쁘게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좋아요. 그러니까 활발하게 움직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용띠 좋은 분이 있으시면 조금 또 좀 걸림돌이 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한다 그러면 용띠 사월생. 사월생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너무 많아. 생각이 많아서 내년에 내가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다. 그게 삼재에도 같이 맞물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용띠 사월생들은 내년에 가정을 좀 잘 지켜라 라는 소리가 나와요. 가정이 내가 시끄러울 수 있다. 용띠 사월생 분들은 내년에 가정에 조금 신경을 쓰라 이러는 거는 가정을 조금 단둘이로 하라는 소리 같아요. 그래서 집안을 조금 들여다봐라. 그러면 이제 어, 와이프라든지 아이들한테 조금 내가 신경을 쓰라 이러는 거는 어, 집안이 시끄럽다는 소리예요. 어, 안땅이 편안하지 않아서 큰 소리가 나고 서로 불, 불만과 시비수가 많이 생긴다. 부부간에. 그래서 용띠 사월생들은 가정을 조금 잘 들여다봐라 이런 소리가 나와요. 그 다음에 어, 용띠 칠월생들. 칠월생들은 아무래도 삼재바람을 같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용띠 칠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금전도 조심하셔야 돼요. 금전에도 손실이 분명히 있고요. 몸으로도 내가 좋지가 않다. 어, 용띠 칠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에 유념하시고 금전에도 조금 내가 손해를 보니까 만약에 뭐 받을 돈이 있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조금 애를 먹으면서 받는다. 아예 못 받지는 않아도 내년에도 금전거래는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가 돈을 꼭 줘야 되면 그냥 못 받는다 생각하고 주시면 스트레스 좀 덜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용띠 칠월생들은 건강을 많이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건강검진 꼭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조금 보는 거 용띠 구월생들. 어, 용띠 구월생 같은 경우에는 사람하고 시비수가 많다. 금전은 들어와. <laughs> 사람하고 인연법은 끊기는데 사람이 좀 정리가 되고 사람이 바뀐다. 그래서 내 주위에 어, 직장이라든지 사업체라든지 이런 거 내가 사람을 부리고 있는 분들 같으면 이제 조금 사람이 정리가 된다. 기존에 있던 사람이 정리가 되고 새로운 사람이 인연법이 지어서 들어온다. 어, 일하는 거나 사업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용띠 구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하고 이별하는 수가 되게 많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나하고 오래된 관계라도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조금 배신이 조금 많아 보여요. 그거만 조심하시면 크게 금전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들어오기는 하는데 곳간에 채워지진 않아. 내년에 그거 금전으로 약간 삼재 액마기를 조금 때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금전도 금전이지만 사람의 인연법이 끊어지는 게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부부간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용띠 십일월생. 십일월생들은 어, 무조건 건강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얼음길이랄 때 빙판길 이런 거 사고수가 조금 커요. 그리고 조심하시고요. 또 용 십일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곡소리가 날 수 있어요. 내 집안에 이제 어르신들이 계시거나 이러시면 어, 내가 상복을 입는다. 그래서 어, 그런 게 나한테 가, 같이 겹치다 보니까 어, 삼재바람에 같이 치고 나갈 수 있으니까 어, 용띠 십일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가집은 특히 가지 마세요. 상가집은 절대로 가시면 안 돼요. 잘못하면 내가 상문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집안에 어, 편찮으신 분이 있으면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용띠 십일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집안에 곡소리가 난다. 그래서 분명히 집안에 상이 난다. 뭐 처가댁이든 나하고 이제 친척지간이든 분명히 곡소리는 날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분들은 어, 상가집은 필히 가지 마세요. 잘못하면 내가 상문을 맞을 수가 있으니까요. 어, 그거만 좀 유념하시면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용띠 어, 내년 해운년이 안 좋으신 분들 사월생, 칠월생, 구월생, 십일월생 요런 분들 조금 조심하시면 내년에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